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는 살짝 쉬었죠. 그래서 이번 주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보였는데 역시나 이제 업데이트 사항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제 점검 일자는 내일 9시부터 14시, 되게 오래 하네요. 5시간 동안 <laughs> 진행을 하고요. 왜 이렇게 오래 하지? 내용 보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5시간이나 합니다. 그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점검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붉은 등대가 추가가 돼요. 이거 관련돼서 이제 그 컨텐츠에서 붉은 등대를 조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붉은 등대가 나오나 싶었는데 드디어 이제 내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등장을 하고, 기존의 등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면서 탑을 올라가면서 여러 가지 기믹들을 클리어하고 그리고 이제 보스를 잡는 형태였는데, 붉은 등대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조금 궁금해요. 그리고 보상이 아무래도 이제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조금 기다려지는 부분이죠. 아무튼간에 이번에 이제 검은 탑 같은 경우, 검은 등대 같은 경우에는 보상이 되게 좋았거든요. 무려 이제 고대 장신구 4개나 줘가지고 관련해서는 진짜 유저들이 나름 그래도 호평하면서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붉은 등대는 어떤 컨셉일지 그리고 어떤 보상이 있을지 이 부분은 내일 업데이트가 되는 거와 동시에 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플레이어의 캐릭터 일부 스킬이 효과가 조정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플레이어 캐릭터 일부 스킬 조정은 아무튼 밸런스가 조정이 된다라는 점이기 때문에 약간 좀 민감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내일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9단계 망토가 추가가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이 망토 관련된 단계 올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수급처를 더 놀릴 필요가 있는데 이게 1000이 생각보다 쉽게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단계를 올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수급처를 조금 더 다변화시켜야 되는데 아직 그거는 없거든요. 다변화라고 해봤자 상점에서 가끔 파는 건데 그 다이아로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이아 외에 조금 골드로 살 수 있는 방향을 조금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 세부적인 내용은 없기 때문에 내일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성소 최대 레벨이 또 올라가네요. 그리고 신규 업적 추가되고, 그리고 아드라실의 이제 몬스터 레벨이 조정이 되는데 이게 조금 핵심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만렙을 많은 유저분들이 이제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평균 전투력이 그냥 캐릭터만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300만에 다 근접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아드라실의 이제 실현 몬스터가 조금 난이도가 좀 낮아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레벨 조정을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아드라실 하실 거면은 오늘 미리 조금 해놓는 게, 이게 레벨이 조정이 되면은 HP나 공격력이 더 세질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무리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외에 개선사항, 오류사항 이제 수정을 한다고 하고 이벤트가 마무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 역시나 핵심적인 부분은 신규 컨텐츠인 붉은 등대, 그리고 밸런스가 조정이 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 관련돼서 좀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는데 관련해서 더 자세한 사항은 내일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업데이트 사항이 올라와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